프라탑들. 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프라탑 허물기 프로젝트 일 탄 예, MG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풀 버스트 모드 준비해봤습니다. 이 제품이 지난번에 이 MGEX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오픈런 할 때 이 충동 구매로 구입한 제품이었는데, 이 MGEX 이 쓰리덤 이 리뷰 때 이 전용 드라곤 이펙트 스탠드만 쏙 뺏었었죠. 예, 오늘은 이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본체 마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천육 년도에 발매된 제품이고 발매 정가는 팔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이 박스 아트에 상품명 그대로 풀버스트 모드를 전개 중인 이 쓰리덤의 모습이 나와 있고요. 예, 이미 MGEX 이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을 만들어 봤기 때문에 아, 이거 예, 어떤 느낌일지 예, 궁금합니다. 예, 박스 옆면에 보시면 이 풀버스트 모드 이 드라곤 전용 스탠드 이미지도 나와 있고요. 이 일반 MG 스트라이크 프리덤하고 다르게 이 제품은 골드 코팅된 parts가 따로 있습니다. 이 슈퍼 드라곤 시스템에 대한 설명도 나와 있는데, 요 내부 골드 프레임이 이렇게 노출되는 이런 gimmick에 대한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예, special base stand라고 나와 있는데 이 MGEX 스트라이크 프리덤의 스탠드와 비슷한 제품 같은데 이게 개인적으로는 예, 튼튼해가지고 상당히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이 반대편 박스 아트 보시면 예, 후면 스커트를 뒤로 꺾을 수 있도록 연동되는 이런 gimmick도 나와 있고요. 크시피어스 쓰리 레일포의 전개 gimmick도 나와 있습니다. 이 빔 라이플 두 개를 결합시켜서 이렇게 사용하는 이런 모습도 나와 있고, 이 빔 샤벨, beam shield를 장착한 모습, 예, 허리를 지지해주는 이런 gimmick이라든지 어, 다리를 접으면서 이 장갑이 슬라이딩 전개되는 이런 gimmick, 종아리 thruster가 전개되는 gimmick, 어, 이런 gimmick 등에 대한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이 무장 스탠드 등의 이미지가 이렇게 예, 마지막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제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 MG 제품답게 이 러너 수가 상당히 많고요. 어, 이 MGEX 스트라이크 프리덤에 비해서 이 제품은 이 외장의 패널 라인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어, 좀 예, 밋밋한 점이 눈에 띕니다. 일반판에 들어있는 스탠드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요 K 러너, 피원 러너 이 두 장의 골드 코팅 parts가 이 white gold, yellow gold처럼 예, 색상이 다르긴 합니다. 이 전용 special base stand가 clear blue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 엠지이엑스에 들어있던 스탠드는 이 검은색이었는데 예, 그냥 비교해 보기에도 이 clear blue 쪽이 어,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이뻐 보이네요. polycap도 들어있고 예, beam shield, beam 샤벨 effects와 함께 어, 이 seal이 세 종류가 들어있습니다. 예, 첫 번째 seal은 어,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건식 데칼이라고 그러나? 이 드라이 데칼? 예, 이거 맞죠? 예. 두 번째 seal은 어, <laughs> 엠지인데 아, 스티커로 색분할을 해야 되네요. 아, 이 대충 보니까 이 빔 라이플이나 이렇게 헤드 부분에 들어가는 이런 것 같은데, 이 마지막으로 realistic 데칼 같은 이런 caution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 제품 또 이렇게 showdown이라고 쓰여진 이런 포스터 같은 게 들어있는데요. 이 스리덤하고 이게 데스티니, 이 라크스하고 키라, 그리고 신하고 이 루나마리아가 아니고 스텔라가 같이 있네요. 예, 이 재질은 또 플라스틱 투명 파일, 이런 클리어 파일 같은 이런 느낌이 납니다. 자, 설명서 전면에 박스 패키지와 같은 일러스트가 나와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스트라이크 프리덤의 제원, 설정에 대한 이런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어, 이게 실 붙이는 이런 설명서가 아니고 디테일 인포메이션이라고 이렇게 각 부위에 세세한 명칭이 이게 하나하나 다 나와 있네요. 옆 페이지에 이렇게 드라이 데칼 붙이는 이런 설명도 나와 있습니다. 예, 데칼을 잘라서 테이프로 고정한 다음에 어, 잘 문질러서 붙이면 되겠죠. 각 부위를 조립하는 이런 페이지 정보도 나와 있습니다. 예, 페이지 중간중간에 이렇게 설정에 대한 이런 설명이 나와 있고요. 아, full burst mode, 어, 이 레전드 건담하고 싸우는 모습, 어, 이런 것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마지막 페이지에 실 붙이는 설명을 끝으로 설명서 뒷면에는 페인팅 가이드가 나와 있습니다. 예, 설명이 상당히 길었는데 이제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건담 마커 흘려넣는 먹선펜 그레이로 먹선 작업을 먼저 시작해 주겠습니다. 확실히 이 패널 라인이 적어서 작업량이 예, 현저히 적습니다. 이 흰색 러너도 세 장밖에 안 되다 보니까 금방 끝나가지고 어, 바로 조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스트라이크 프리덤 하면 역시 골드 색상의 내부 프레임이 특징이다 보니까 일단 골드 파츠로 된 부품들을 조립을 하게 돼 있고요. 키라가 타있는 이 조종석, 이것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문제의 어깨 관절 프레임인데, 아, 이 조립할 때부터 꽤 뻑뻑하다 보니까 예, 이때부터 느낌이 뭔가 <laughs> 이상하긴 했습니다. 아까 이 스티커 들어있는 게 좀 찜찜하긴 했는데 어, 그래도 이 정도 분할은 <laughs> 요즘 에이치지에서도 다 해주던 거다 보니까 아, 이게 크게 엠지를 만든다는 이런 느낌이 안 들긴 합니다. 이 머리를 조립하는 부분의 카메라 부분은 모두 스티커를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요즘 에이치지들이 잘 나와서 그런가 이, 이 정도 부품 분할이 상당히 <laughs> 당연하게 생각되는 게 확실히 눈높이가 높아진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이 내부 프레임 조립할 때 골드 코팅된 파츠가 이게 포인트 들어가듯이 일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손 파츠는 골드 코팅이 되어 있고 전지 가동손은 아닙니다. 이게 일반 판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관절 연결하는 부분이 어, 상당히 빡빡합니다. 어, 조립할 때 이게 힘이 안 들어갈 수가 없게 되네요. 이 양쪽 팔은 대칭이라 조립 시 차이점은 없습니다. 특이한 게 이 어깨 내부 프레임은 잘 안 보이는 부분인데 이게 또 골드 코팅 파츠로 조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다리를 조립할 때도 유독 골드 색상 이 파츠들이 결합할 때 상당히 뻑뻑해가지고 힘이 엄청 들어갑니다. 어, 다리에는 장갑을 슬라이드하는 기믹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립 시 좀 더 복잡한 느낌이 있고요. 확실히 다리는 이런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부품수도 제법 되고, 예, 조립하는 재미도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발 조립 시에 유의해야 할 점이 이 왼발 오른발, 아, 이게 예, 별도로 있습니다. 설명서를 참조하시고 왼발 오른발 구분을 잘 해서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점을 제외하면 다리 부품도 대칭이라 조립 시 차이점은 없습니다. 이 사이드 스커트에 부착할 크시피어스 쓰리 레일포도 조립할 때 이 전개되는 기믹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이 허리 조립 시에 사이드 스커트하고 후면 스커트가 연동하는 기믹이 있다 보니까 부품 분할도 잘 되어 있고, 예, 확실히 조립하는 손맛이 있습니다. 이 각 파츠를 다 만들었기 때문에, 예, 이제 합체시켜 보겠습니다. 아, 확실히 연결 부위가, 어, 너무 빡빡한데요. 응? 와, 어깨 관절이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이 한쪽은 팔을 끼우지도 않았는데 이미 부서져 있고요. 예, 순간 접착제로 어떻게든 이렇게 살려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아, 이렇게 박살난 거는 진짜 처음인데. 예. 순간 접착제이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일단 충분히 건조하도록 이게 따로 보관해 두겠습니다. 어, 이 슈퍼 드라곤의 날개 같은 경우는 날개끼리 연동되는 구조가 있어가지고 조금 복잡한 구조로 조립이 됩니다. 여기도 골드 코팅 파츠를 쓰는데 <laughs> 또 쓰려면 다 쓰지, 또 이게 어디는 쓰고 어디는 안 쓰니까 코팅 파츠가 오히려 돋보이는 느낌이랄까, 이게 뭐 이런 걸 노린 건지는 모르겠는데, 날개 드라곤을 장착할 때는 이 엠지엑스 때보다 부드럽게 들어가가지고, 예, 코팅 벗겨질 위험이 상당히 줄어든 점은 좋은 것 같습니다. 특이하게 이 날개와 백팩 연결 부위 부품이 이것도 잘 보이지도 않는 걸 또 코팅 파츠를 썼네요. 어, 이 부분 오히려 코팅이 잘 까질 것 같은데요. 아니, 날개하고 날개를 결합할 때 연결부가 잘 맞물리게 결합을 해야 됩니다. 아, 이게 제가 예전에 달롱넷에서 이 제품 리뷰를 봤었던 기억이 있는데, 날개를 이게 최대한 오므린 상태에서 이렇게 돌기끼리 잘 맞도록 살살 끼워주면 됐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이렇게 한쪽을 올리면 날개가 자동으로 펴지는 이런 재밌는 기믹이 있습니다. 백팩을 조립하고 날개를 결합시켜주면 슈퍼 드라곤 시스템도 완성입니다. 네, 빔 라이플 조준경 부분에 스티커를 붙이게 되어 있는데, 이 헤드 부분도 그렇지만 이게 스티커가 광택도 없고 좀, 예, 아쉽네요. 이 조립하다 보니까 이 빔 라이플도 부품 분할이 제법 되어 있는 듯 했지만 이게 엠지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 스티커로 이거를 색 분할을 떼어버리네요. 아, 이건 진짜 <laughs> 좀 상당히 난감한, 예, 그런 입장인데요.
나머지 빔 라이플도 마저 조립해 주겠습니다. 예, 시간이 늦어서 일단 여기까지 조립을 하고, 예, 다음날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예, 다음날이 돼서 이 어깨 관절 파츠를 다시 조립해 보겠습니다. 아, 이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망했네요. 예, 깨진 자리가 <laughs> 그대로 다시 벌어지네요. 아, 어깨는 그냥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예, 조립을 강행해 보겠습니다. 이게 힘을 안 주고 이게 살살 넣으려고 해도 원체 빡빡해가지고 힘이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아이고, <laughs> 일단 너무 충격이 커가지고, 아, 그냥 촬영이고 뭐고 다 때려치우려고 했다가, 아, 예, 그냥 멘탈 잡고, 아, 계속 진행을 해봤습니다. 허리 하단부에 베이스를 끼울 수 있는 요 탈착용 장갑을 분리를 해주고요. 백팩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 역시 스탠드에 세워야 안정적으로 세워줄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완성이라고 해야 될지 이게, 예, 일단 완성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MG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풀버스트 모드 조립을 마쳐봤습니다. 가조립 먹선 동봉된 실로 작업을 해봤고요. <laughs> 오른팔이, 오른팔이, 아, 이게 보시다시피 팔이 없는 쪽이 오늘 작업한 이 MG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이고, 예, 휘황찬란한 쪽이 MGEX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입니다. 이 제품 코팅 파츠가 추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던 관절 파츠의 정크 부품이 꽤 많습니다. 칼리우스 복상포나 이 드라곤의 포인트 부품이라든지, 어, 이 머리 파츠에 잘 안 보이는 이 덕트라든지 무릎과 발목 파츠 등의 코팅 파츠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가슴 쪽에 콕피트를 오픈하는 기믹이 있고요. 리어 스커트를 내리고 사이드 스커트를 뒤로 접어줄 수 있는 상당히 익숙한 기믹도 있습니다. 사이드 스커트 자리에는, 예, 또 빔 라이플을 각각 장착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 사이드 스커트의 크시피어스 쓰리 레일포는 이 앞뒤로 올려준 다음 포신을 전개하는 이런 기믹도 있습니다. 이 MG <laughs> 제품답게 가동성은 상당히 좋을 걸로 예상되는데요. <laughs> 진짜 이거 이 팔 관절 같은 경우는 접을 수 있는 부분까지, 아, 이게 상당히 백팔십 도 가까이 접혀집니다. 어깨 관절도 별도로 움직이는 부분이 있고요. 손과 손목 파츠도 별도의 관절이 있어서 어느 정도 자유로운 이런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앞뒤 스커트를 이렇게 크게 올린 다음 다리도 팔과 마찬가지로 백팔십 도 가까이 접히고요. 다리를 접으면 이 장갑이 연동되어서 이게 슬라이딩 되는 이런 기믹도 돋보입니다. 다만 이 발목 관절의 경우는 이 볼 조인트로 연결된 부분이 상당히 헐겁습니다. 이 꽂을 때는 빡빡한데, 어, 이 내부적으로 공간이 좀 들뜨는지 좀 헐렁헐렁한 면이 있습니다. 예, 동봉된 beam shield effect parts의 경우 팔뚝 옆에 빔 쉴드를 장착할 수 있는 기믹을 이용해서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이 사이드 스커트에 장착된 빔샤벨은 고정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동봉된 빔샤벨 이펙트를 이용해서 포징을 취해줄 수도 있고요. 빔샤벨끼리 결합해서 이 트윈 랜서의 형태로도 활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 백팩에 장착된, 어, 슈퍼 드래곤 시스템의 경우 이 기본적으로 날개를 접거나 돌리는 등의 이런 움직임이 가능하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연동 기믹이 있다 보니까 무리하게 힘으로 돌릴 시에는 예, 파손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날개를 펼 수 있는 최대 한도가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돌리셔도 파손이 발생합니다. 아, 드라곤의 경우 총 여덟 기가 들어있고요. 날개 장갑을 확장시켜서 프레임을 노출시키는 이런 기믹도 있습니다. 풀버스트 모드 제품의 특징으로 드라곤 전시용 이펙트 파츠하고 지지대가 들어있는데요. 이게 상당히 헐겁습니다. 아, 이 지지대와 같이 끼워봐도 예, 상당히 헐겁습니다. 그래도 나름 예, 여덟 개를 다 끼우면 예, 이런 모습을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빔 라이플의 경우도 손잡이에 홈이 있어가지고 예, 빔샤벨처럼 손파츠의 돌기와 결합하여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아, 이 빔샤벨과는 달리 좀 헐거운 면이 있습니다. 예, 스트라이크 프리덤 특유의 빔 라이플끼리 결합해서 예, 고출력 빔 라이플로 조립하는 이런 기믹 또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 제품도 키라와 라크스의 백분의 일 스케일 피규어가 들어있는데요. 엠지엑스가 얘 제품 거를 막연히 재탕한 줄 알았는데 예, 엄연히 다른 제품, 이렇게 다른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MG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풀버스트 모드 조립해 봤습니다. 제가 이 엠지엑스 스트라이크 프리덤을 먼저 만들어 봐서 그런지 이 MG 스트라이크 프리덤을 조립할 때는 이 확실히 디테일한 면이라든지 이 조립 구성 자체가 확실히 이 엠지임에도 불구하고 예, 좀 떨어지는 점을 느낄 수 있었고요. 그래도 이렇게 나름 애니메이션에서 튀어나온 듯한 이렇게 깔끔한 모습의 어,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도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프로포션 자체도 상당히 잘 나온 것 같고요. 저는 이 제품을 드라군 전용 스탠드 때문에 어, 충동 구매를 했었는데 막상 뜯어보니까 스탠드 내구도도 좀 애매하고 이 골드 코팅 파츠도 어중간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예, 이걸 미리 알았다면 <laughs> 이미 엠지이엑스를 샀기 때문에 굳이 이 제품을 추가로 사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어깨 관절 박살난 것 때문에 좀 오늘 리뷰가 좀 어수선한 그런 면은 있는데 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너무 이게 충격받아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깨가 <laughs> 이게 저만 그런 건지 어, 이게 뭐, 예, 먹선 넣어서 깨진 것도 아니고 제가 프라모델 만들어 본 적 중에 이렇게 관절이 완전히 박살날 정도로 이렇게 깨진 적은 처음이어가지고 상당히 좀 당황스럽네요. 아.